자, 18번. 다음 18번은 요번 시험 그 개편된 시험범위에서 빠진 거예요. 예전에는 이 join 기법, nested loop join이니 hash join이니 뭐 sort merge join이니 이런 것들을 공부했었는데 요번에는 빠졌으니까 요거는 그냥 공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19번 아래 TBL 테이블에 대해서 아래 SQL을 수행하였을 때 결과 건수는, 자, 여기 이제 계층형 트리 문제가 나왔네요. 여기 이 계층형 트리 문제, 계층형을 물어볼 때 항상 부모 노드와 자식 노드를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런 질문이 자주 나와요. 부모 노드, 자식 노드 구분 어떻게 하나요? 예. 제가 그 카페에도 설명을 좀 몇 번 드렸는데, 이게 뭔가 기계적으로 혹은 어떤 그 룰로 딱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이건 그냥 의미적으로 구분하면 된다. 근데 여기는 그래서 의미적으로 구분하면 된다. 여기도 EMPNO는 뭐예요? 사원번호죠. 매니저는 뭐예요? 매니저의 상관이죠. 그럼 뭐예요? 얘가 부모 노드고 얘가 자식 노드예요. <laughs> 의미적으로. 예, 뒤에 이제 문제가 비슷한 게 하나 나오는 게 있는데, 그냥 A, 뭐 B, C 혹은 칼럼 1, 칼럼 1, 칼럼 2, 뭐 칼럼 3 이렇게 되면 어떻게 나누나요? 그런 경우는 의미적으로 나눌 수는 없겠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이 서로 이제 참조하고 있는 내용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예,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걸 그려보면, 예, 이렇게 거꾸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그리는 거고, 이렇게 그릴 때 당연히, 예, 위에 있는 게 부모고 아래에 있는 게 자식 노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게 C와 뭐 서로 관련 있는 그 칼럼이 어떤 쪽이 부모 노드고 어떤 쪽이 자식 노드가 된다라고 하는 걸 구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외에 이렇게 칼럼명이 명확히 의미적으로 주어진 경우에는 의미적으로 그냥 구분하시면 돼요. 자, 계층형 트리는 여기 뭐예요? Start with 봐야 되고 connect by 봐야 되죠. Connect by에 뭐예요? 요거는 외워야 돼요. 문제 푸실 때 외워야 돼요. 프, 자, 부, 순, 프, 부, 자, 요건 외우셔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prior, 이게 프예요. 프, 매니저, 이게 뭐예요? 부모 노드라고 했죠? 얘가 부모라고 했죠? 얘가 자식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푸, 부. 이게 equal이 바뀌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이게 얘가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푸부, 얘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푸자부 순이죠. 얘는 순방향. 순방향 전개. Start with EMPNO 3 하니까 EMPNO가 3인 경우부터 순방향 전개 이렇게 됩니다. 예, 순방향 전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의미적으로 구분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여기 보시면 결국 림 얘가 제일 최상위 노드가 되고, 그 다음에 팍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림에 대한 사원번호가 1이잖아요. 팍은 매니저가 1이잖아요. 예. 팍의 매니저가 1이잖아요. 팍 자신은 사원번호가 2죠. 그 다음에 킴 자신은 사원번호가 3이고 킴의 매니저는 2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림, 팍, 킴 이렇게 이런 순으로 가고요. EMPNO 즉 사원번호가 3 여기부터 시작을 해요. 여기부터 시작하고 뭐예요? 순방향 전개라고 그랬어요. 순방향 전개. 아, 죄송해요. 푸, 부네요. 푸, 부네요. 예, 역이네요. 역. 아, 저도 이렇게 해설하다가 자꾸 헷갈려요. <laughs> 푸, 부, 자. 예, 설명 듣다가 왜 저러지? 그래서 그러셨겠네. 푸, 부, 자 역이니까 이건 역방향 전개예요. 이게 바뀌어 있으니까 <laughs> 저도 헷갈리네요. 푸, 부, 자, 역이죠. 그죠? 역방향 전개예요. 역방향 전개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기 시작은 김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역방향이니까. 그래서 출력 자체는 김, 팍, 림 이렇게 되는데 where절이 있잖아요. 예. 사원번호가 3은 아니, 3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제외되죠. 얘는 제외되죠. 그러니까 예, 몇 개예요? 두 개죠. 두 개. 자, 요 문제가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계층형 트리를 문제를 풀 때 예, 확인해야 될 요 푸부자역, 푸자부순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순방향, 역방향, 부모 노드와 자식 노드를 구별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의미적으로.
의미적으로 하면 풀면 된다. 이 앞에 뭐 LPAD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따로 풀어보세요. 예. LPAD라고 하는 거 한번 꼭 찾아보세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사실 의미가 없는 약간 fake <laughs> 그런 부분이긴 합니다. 네. 다 20번 테이블에 대한 권한을 부여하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뭐 그냥 골라야죠. Grant. 예, grant가 권한 부여에 대한 DCL 명령입니다. 권한 회수가 revoke죠. 회수. 부여하는 게 grant고 회수하는 건 revoke다. 아래의 테이블들에 대해서 SQL문을 수행하였을 때 결과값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약간 함정이 있는 문제예요. 함정이 있는 문제. 왜 함정이 있냐면, 자, 여기 보세요. Not in이죠. Not in. Select col from tbl2라고 했으니까 tbl2가 2하고 null이죠. 예, 그러니까 얘는 2, 아이고. 아, 이게 스타일러스 펜 쓰는 게 잘 어색해가지고요. 예. <laughs> 이렇게 돼요. 2, null인 거예요. 2, null인 거예요. Not in이라고 했으니까 a.col, a.col이 어디에요? a가 tbl1이라고 했으니까 요 값들 중에서 여기에 속하지 않은 것들을 출력하죠. 출력하는데 카운트니까 개수를 출력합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2하고 null이 아니네. 그러니까 예, 1, 3, 4 해서 1, 3, 4 해서 3. 답은 3. 2라고 하기가 쉬워요. <laughs> 2라고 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아니에요. 아쉽게도 예, 함정이에요. 왜냐하면 in이나 not in이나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나올 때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는데 여기가 A, B라고 하게 되면 이 앞에가 C라고 하게 되면 C는 A 또는 C는 B 이렇게 돼요. 은 equal 표시가 돼요. Equal 식이 돼요. 식 자체가 equal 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을 다시 쓰게 되면 이렇게 돼요. a.col not in 2, 이거니까 a.col 뭐 이는 2가 아니고 뭐 not이라고 하는 거는 in에 대해서 전체의 not이니까 그럼 not이 뺀 in으로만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col은 2 또는 a.col은 null 이렇게 돼요. 핵심은 이 부분이에요. Null에 대해서는 equal로 비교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무조건 false예요. 왜냐하면 null은 is null 이렇게만 비교가 가능합니다. Is null, is not null 이렇게만 비교가 가능하고 equal 표시로 비교하면 무조건 false가 돼요. 다시 얘기해서 이게 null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null에 대해서는 무조건 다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in을 할 때는 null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돼요. 무조건 false니까. 근데 not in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not in이 되면 이제 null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이건 무조건 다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답이 1번입니다. 요게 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in 뒤에 null이 들어가게 됐을 때는 이게 요 null과의 비교는 다 false가 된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22번. 테이블 TBL에서 unique index scan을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이것도 unique index scan이 뭐예요? <laughs> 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예, 시험 범위에서 빠진 거라서 unique index scan을 뭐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냥 뭐 해설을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unique index scan이 되려면 where절에 요 PK가 다 들어가 있으면 돼요. 그래서 key1, key2, key1, key2, key1, key2. 근데 4번은 key1만 있죠. 네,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긴 합니다. Unique index scan이 뭔지는 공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23번. 다음 주어진 테이블에서 해당 SQL문을 실행한 결과로 알맞은 것은, 자, 이게 이제 드디어 <laughs> 아까 설명한 거하고 사실 똑같은 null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null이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는 그냥 in이죠. In. Null과의 비교는 무조건 false예요. Null과의 비교는 무조건 false입니다. 그래서 col 1에 대해서 1, 2 null에 속한 것을 고르니까 이것도 약간 혼종해. 1, 2 null이니까 null 1, 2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null과의 비교는 무조건 false다. 다시 얘기해서 얘는 해당이 안 됩니다. Null Null 이게 true인가요? True가 아니에요. 이건 false예요. 네. 이거 false예요. 이거 false예요. 왜냐하면 null은 is로만 is null이라고 하는 걸로만 비교가 가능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Null 등호 null이라는 식은 무조건 false다. 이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1하고 2가 들어가 있는 1번이 답이 됩니다. 그 다음 24번도 예, 제끼세요. PLSQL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PLSQL 그냥 알아만 두세요. PLSQL은 원래 SQL은 절차형이 아니죠. 비절차형 언어죠. 예, PLSQL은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procedure나 함수를 정의할 때 사용하는 언어를 PLSQL이라고 하고 오라클에서는 PLSQL이라고 하고 SQL 서버에서는 TSQL이라는 뭐 그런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긴 한데 그래서 PLSQL은 절차형 언어이고 그리고 테이블 생성할 수 있어요. 예, 테이블 생성할 수 있고 if와 같은 조건 조건문이 들어가요. if, then, else 이런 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변수에 대입할 때 이거 대입문은 콜론 equal을 사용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24번 그래서 뭐예요? 예, 2번이 정답인데 이것도 아마 시험 범위에서 제외된 것 같습니다. 그 이번 개편된 시험 범위에서 옛날에 그렇게 조금 deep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많이 빠졌고 SQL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앞에 데이터베이스의 기본 이론에 대한 거는 그대로 가는데 아마 반정규화가 빠진 것 같아요. 예. 혹시 몰라서 제가 반정규화와 관련된 내용을 책에 쓰긴 했어요. 근데 그 관계와 join의 이해란 그 이름으로 바뀌었고 그 관계와 join의 이해는 반정규화를 얘기하는 게 아닌 걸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지금 이제 1년이 지난 그 문제들을 이렇게 분석해 봤을 때 그래서 반정규화는 전반적으로 문제에서 제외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정규화는 중요합니다. 정규화는 문제에 꼭 나오는 거니까 정규화는 꼭 이해하세요. 그 다음에 25번 orders 테이블에는 customer 테이블에 존재하는 고객 아이디가 있다. 이를 조회하는 아래의 SQL문에서 괄호에 들어갈 올바른 것은 존재하지 않는 고객 아이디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이 subquery죠. 이 부분이 subquery예요. Customers라는 칼럼에 where절이 붙어서 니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니은이 존재하지 않는 고객 아이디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customer의 아이디와 order의 아이디가 같은 그 행을 출력해서 where하고 기역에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 보면 존재하지 않는 아이디라고 그랬으니까 exist라고 하면 안 되고 not exist로 들어가야겠죠. 네, not exist로 들어가야 됩니다. Customer 아이디와 order 아이디가 같은 행을 조회한 다음에 그 행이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order 행, orders 테이블에서 출력을 하면 customer 테이블에는 존재하지 않는 고객 아이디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26번 아래 테이블들에 대해서 SQL문을 수행하였을 때의 결과값은, 자, 여기 like 나와 있잖아요. like가 나와 있고 from tbl1, tbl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from하고 A 테이블 A, 테이블 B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네, cross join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모든 경우의 수가 다 합해져요. 그래서 여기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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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든 경우의 수가 다 합해지는 그런 경우가 돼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 where절이 붙은 거예요. A의 ename, like B의 condition, condition에 like의 패턴 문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행에 대해서 조로 시작하는 문자열 조민준, 조유진 두 건 있죠. 그 다음에 우로 앞에 퍼센트 퍼센트가 붙었으니까 우로 시작하거나 우로 끝나거나 우가 가운데 있는 경우, 예. 여기 보면 예, 이현우가 있죠. 예, 한 건. 그래서 합하면 세 건, 세 건이 됩니다.